안녕하세요, 윤석천입니다. 이 코스닥 부양책을 갖다가 정부에서 원래 의지대로 추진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 뭐 불가능하다고만은 얘기할 수가 없겠죠. 2017년 경우에도 사실은 코스닥 활성화 조치가 발표된 이후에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아웃퍼폼을 갖다가 한 1년 6개월 정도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비슷한 양상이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사실은 코스닥에도 굉장히 좋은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뭐 개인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연기금이나 외국인 투자자들한테는 거의 외면받다시피 한 어떤 시장의 한 형태가 돼버렸는데, 만약에 연기금이라든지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뭐 거래세 그 면제 혜택이라든지 한국의 벤처 펀드라든지 일부분이 코스닥 시장으로 유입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 뭐 유동성 자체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거니까요. 코스닥이 뭐 1000포인트 얼마든지 갈 수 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단 하나의 어떤 전제 조건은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이런 어떤 유동성 공급이라든지 뭐 이런 조치 이외에도 사실은 이제 코스닥의 고질적인 문제들, 그러니까 뭐 부실 기업들이 뭐 무분별하게 상장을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어떤 주가 조작이라든지 뭐 이런 문제들, 그다음에 부실 기업의 퇴출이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문제들, 이런 문제들까지 좀 정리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코스닥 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투명성이 지금보다는 훨씬 제고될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그 상위주, 시총 상위주들이 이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코스닥 상위주에는 지금 바이오주, 2차전지주들이 포진해 있으니까 이런 분야의 그 주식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바이오주라든지 2차전지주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 자금 조달 비용에 굉장히 민감한 업종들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반도체 경기가 내년 내후년에도 계속 좋을 거기 때문에 미래 산업의 한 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로봇 액추에이터 기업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코스닥 이 천스닥에 간다고 해도 내용이 좋은 기업들, 그 다음에 앞으로의 성장성이 좀 굉장히 우수한 기업들, 그런 기업들 위주로 뭐 연기금 자금들이 몰릴 테니까요. 기업의 어떤 내용이 좋고 뭐 기술의 해자라든지 어떤 독점성 이런 것들이 좀 보장이 돼 있는 기업들 위주로, 이게 좀 거친 표현일지 모르지만 날아갈 수도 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리적 AI의 한 축이잖아요. 물리적 AI를 갖다가 가장 빠르게 구현할 수 있는 추이로 놓고 보게 되면, 그러니까 뭐 테슬라가 물리적 AI로 한 발짝 나가고 있죠. 자율주행차라는 게 결국 물리적 AI니까요. 그러니까 현대차도 뭐 그쪽으로 굉장히 많은 어떻게 보게 되면 노력을 하고 있는 줄 알고 있고요. 그래서 현대차도 좀 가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관세가 그러니까 11월 1일부인가 그 15%로 소급 적용하기로 뭐 그런 <laughs> 영향도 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ESS 시장이 얼마나 커질까에 대해서 저는 쉽사리 대답을 못해요. 수많은 그 기관들이 사실은 ESS 시장의 전망치를 갖다가 계속 내고 있습니다. 연평균으로 따지면은 뭐 15%에서 30% 뭐 이런 식으로 2030년까지 계속해서 성장할 거라고 예상들을 하는데 저는 그거 의미가 없다라고 봐요. 사실 얼마나 커질지 누구도 몰라요. 일단 중국 시장을 놓고 보게 되면 세계 1위 배터리 기업인 CATL, 그러니까 EV 대 ESS 비중을 갖다가 놓고 보게 되면 2019년 정도에는 ESS 비중이 한 20% 정도가 됐거든요. 근데 올해 30%예요. 근데 내년에 40%로 추산을 해요. 27년에 125기가와트거든요. 그것도 역시 90%가 넘어요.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죠. 그러니까 ESS 시장 자체가 EV 시장의 뭐 4분의 1에서 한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 시장 자체의 볼륨 자체가 그렇게 급작스럽게 지금 최근 1년 동안에 커지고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게 중국과 미국만의 문제는 아니죠. 유럽에서도 이제 데이터 센터 막 짓기 시작하죠. 중동 마찬가지죠. 인도 마찬가지죠. 한국 역시 마찬가지죠. 가장 빠르게 공급을 할 수 있는 전력원, 모든 전력원 중에서 원자력이라든지 가스발전이라든지 뭐 석탄이라든지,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그 전력원을 갖다가 그 공급을 할 수 있는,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전력원이 뭐냐? 그 재생에너지 플러스 ESS거든요. 그러니까 재생에너지의 단점은 가령 태양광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밤에는 발전을 못 하잖아요. 그걸 간헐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간헐성을 갖다가 보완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ESS예요. 두 번째 이유로는 데이터 센터는 그 전력 품질이 골아야 돼요. 전력이 가령 뭐 이상하게 흔들린다거나 그 전류 흐름이 이상하게 바뀌게 되면은 데이터 센터의 AI들이 연산 오류를 일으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품질을 고르게 하기 위해서도 ESS가 필수인 거고요. 세 번째 이유로는 이 데이터 센터는 생각보다 고부하가 걸리고 저부하가 걸리는, 그러니까 전력의 어떤 그 변동성 자체가 엄청나게 커요. 고부하 저부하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할 때는 이게 굉장히 큰 문제들이 생겨요. 전력 공급 체계에서. 그래서 그걸 안정화시키는데도 ESS가 필수거든요. 사실 ESS 시장 자체가 이게 커지는 거고요. 또 하나의 이유는 사실은 미국이라든지 유럽 같은 경우에는 가정용 태양광들이 많이 건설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가정용 태양광을 갖다 그 설치를 할 때도 거기에는 반드시 조그마한 ESS들이 붙어가지고 지금 같이 건설이 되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ESS 시장이 과연 뭐 얼마나 커질지 뭐 여러 기관에서 측정 혹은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공급이 줄거나 정체 상태인데 수요가 늘면은 가격은 폭등하는 거잖아요. 이게 현재 그런 상황이 리튬 시장이라든지 이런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왜 공급은 축소 내지 정체 상태일까? 중국의 그 공급개혁 정책, 그걸 갖다가 반내권 정책이라고 얘기를 해요. 반내권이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데 내권이라는 말이 이게 그 빨래 막 쥐어짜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상상을 하시면 되는데, 반내권 정책이라는 게 뭐냐면 궁극적으로는 출혈 경쟁, 덤핑 경쟁을 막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가동률 목표가 한 80%인데 현재 가동률이 한 50%밖에 안 돼. 이 회사가 나중에 수요 급증을 갖다가 대비를 해서 증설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증설을 못하게 합니다. 이런 두 가지 정책들 때문에, 공급 축소 정책들 때문에 리튬 시장의 공급 여력 자체가 급속히 줄고 있는 게 한 가지 이유인 거고요. 지난 몇 년 동안 리튬이 계속해서 급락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소형 리튬 회사들 공급을 늘리려고 하게 되면 새로 공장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중국 정부에서 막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허가를 한다고 해도 그 리드 타임이 보통 18개월에서 24개월이에요. 지금 당장 증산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리튬 수요라는 게 EV 시장에 국한되고 ESS 시장이 조금 차지했었는데, ESS 시장 자체가 이렇게 확 커지기 시작하면서 저가 계속 내리막이 끝을 보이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우리는 chasm이라는 말을 갖다 전 국민이 알고 있는 정도니까. 근데 chasm이라는 건 미국에서만 발생하고 있어요. 유럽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YoY로. 올해 10월 달까지만 해도 거의 뭐 한 38% 성장을 했으니까. 그 왜 그러냐면 거기는 전기차 전환에 점점점 속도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과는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거거든요. 미국은 이제 보조금 정책이 IRA에서 소비자 세액공제 혜택이 끝났으니까 내년에도 EV 시장은 정체 내지는 감소할 거라는 맥락에 맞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뭐 트럼프 대통령이 내놓고 내연기관차 키우겠다고 하니까 전기차의 보급 확산이 느려질 거는 분명한 사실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K배터리 얼마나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칠 거냐라고 보게 되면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2차전지 value chain의 2차전지 셀업체들이 거기 점유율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이미 LG에너지솔루션이 미국 점유율이 그러니까 EV 배터리 시장에서 10%, 삼성 SDI 2%에 불과했거든요. 이거 감소한다고 그래서 거기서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미국의 ESS 시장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잖아요. 미국의 그 ESS 시장, 그 배터리 시장을 갖다가 장악했던 중국을 갖다가 지금 배제하려고 하잖아요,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 그 중국산 그 ESS 배터리를 더 이상 못 쓰니까 한국한테 지금 수주가 물밀듯이 밀리는 거 아닙니까? LG 에너지 솔루션이 올 2분기까지 ESS 배터리 그 수주량이 미국에 50기가와트에 불과했어요. 근데 3분기 말에 얼마 됐을까요? 120기가와트가 됐습니다. 미국에 있는 기존의 ESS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산 배터리를 들여와서 거기서 비즈니스를 했었는데 더 이상 중국산 ESS 배터리를 갖다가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ESS를 갖다가 10조 원어치를 했어. 그러면 거기서 얼마를 갖다가 투자세액 공제로 돌려받느냐면은 3조 5천억에서 4조 원을 받아요. 그러니까 중국산 배터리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수주가 몰리는 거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국 배터리 업체들한테는 오히려 이때가 훨씬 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기존의 EV 시장의 점유율 자체가 워낙 낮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그게 차트를 봐도 그렇고요. 저항선 자체를 갖다 테스팅하고 있는 중이라고 그 차트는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지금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서 반도체 기초 소재들 자체가 다 올라가고 있어요. 중국 시장에서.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회사들한테 어떤 영향이 있어요? 판가 올리기 경쟁이 나섰어요. LFP 배터리도 올라가고, 가령 수주 계약을 맺을 때 우리 이제는 이 가격으로 더 이상 너한테 납품 못하니까 가격을 올려줘야 돼. 우리나라 2차전지 업체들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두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하나는 비싸게 샀던 리튬 가격이 하락하면서 재고평가손을 입었던 것들이 오히려 이제는 재고평가 이익으로 환입될 수가 있는 게 하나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제품 가격이 올라가니까 판가 인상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판가 인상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매출액이 일단 늘어나는 거고 영업이익 자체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이클이 다시 시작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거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소재 쪽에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가 상대적으로 볼륨 자체가 적잖아요. 그리고 이제 변동성이 좀 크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셀 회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덩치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변동성 측면에서는 비교적 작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소재단, 리튬 가격이 올라가는 이 소재단에 먼저 반응을 하는 거는 사실 셀보다는 이 소재 가격들이 먼저 반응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 1분기 정도라면은 리튬 가격이 올라가고 1분기 정도 지나면은 소재 가격들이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소재단에서 먼저 긍정적인 영향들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발현이 된다라고 보는 거고, 미리 미래 수요를 갖다가 미리 선주문을 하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싸게 사는 거니까. 그래서 Q가 같이 증가하는 효과들이 보통 발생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한참 2차전지 폭등할 때의 현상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건데, 그런 현상이 뭐 지금 다시 안 벌어진다라고 예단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셀보다는 소재단에서 먼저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G 엔솔이 수주 잔고라든지 아니면 LFP ESS에 대한 대응력, 이거는 한국 셀사 중에서 최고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벌써 미시간주 홀랜드에서는 LFP ESS 배터리 생산하고 있잖아요. 난징 공장에서도 물론 생산하지만 북미에서 제일 먼저 생산을 하고 있고요. 캐나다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스텔란티스 합작 공장, EV 배터리 합작 공장을 LFP ESS로 바꾸고, 그 다음에 GM과의 원래 합작 공장이었던 랜싱 공장도 바꿔서 내년에 말엘 되면은 ESS 그 capa를 갖다가 제가 알기로는 한 47기가와트 정도 늘리는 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유럽에서는 폴란드에서도 LFP 배터리 지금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세계의 기술 표준을 갖다가 선도하고 있다. 4680 그 배터리 분야에서도 어떻게 보게 되면 제일 앞서 나간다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수주만 보더라도 테슬라, 그 다음에 벤츠, 그 다음에 중국의 체리 자동차, 뭐 미국의 리비안 등등 해가지고 수주잔고가 제일 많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그 일론 머스크의 사이버캡이 진짜 자신이 그 목표한 대로 한 200만 대가 생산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LG 엔솔은 그야말로 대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삼성 SDI도 뭐 잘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각형 배터리 분야에서는 어떻게 보게 되면 제일 앞서 있는 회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니까 기술력도 좋고요. 전고체도 뭐 27년부터는 어느 정도 양산 단계에 들어간다는 어떤 로드맵을 발표해 놓은 상황을 보고 본다라고 하면 뭐 삼성 SDI도 나름대로 내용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SK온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한국 배터리 <laughs> 3사 중에서는 아무래도 대응이라든지 지금 뭐 재무 상황이라든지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서 SK 뭐 엔무브라든지 이런 쪽에 합병 같은 걸 진행을 해서 좀 많이 좋아지긴 한 상황이지만 그동안에 이제 CAPEX 투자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뭐 그런 측면에서 좀 약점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가장 큰 강점을 갖고 있는 게 삼원계 양극재거든요. L&F도 하이니켈 양극재, 고성능 양극재를 만드는 거예요. 이런 고성능 양극재가 기반이 돼야지만 고성능 배터리를 만들 수 있어요. 니켈 함량이 80%, 90% 이렇게 돼야지 이제 고성능의 그 배터리들이 나오는데 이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성능 양극재가 필요하잖아요. 이 고성능 양극재를 만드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양극재 회사들이 사실 우리나라에 포진을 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L&F가 NCMA 95를 만들어서 테슬라에 납품한다거나 에코프로 BM이 뭐 삼성 SDI 쪽에 납품, 삼성 SDI가 가령 뭐 BMW라든지 이런 쪽에 납품하는 것들이 다 그런 이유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5년 동안에 가장 큰 성장성을 보일 핵심 소재라고 한다면은 뭐 모든 소재들이 다 필수적인 경우는 하지만 배터리의 어떤 그 원가 중에서 가장 비중을 차지하는 게 사실은 양극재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양극재 시장이 폭발력이 가장 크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고성능 양극재를 만드는 어떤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고성능 양극재를 만드는데 얼마나 원가 경쟁력을 갖고 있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제 원가 경쟁력 측면에서 가장 유리한 기업이라고 한다면 에코프로 그룹을 들 수 있겠죠. 가령 에코프로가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에 투자를 함으로 해서 그 중간체인 MHP라는 걸 기존에 사서 썼는데 제련소를 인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MHP를 직접 만들어요. 그럼으로 해서 원가 경쟁력이 한 20%에서 30% 정도 생겼거든요. 그 자체가 엄청난 경쟁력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삼원계 양극재 분야에서 이제 강한 강점을 가졌는데, 이제 탈중국 공급망을 갖다가 어쨌든 지금 세계적인 어떤 화두잖아요. 미국이라든지 유럽 시장이라든지 이쪽에서 이제 그 어느 정도 대응력을 갖고 있는 기업들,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도 value chain 자체를 갖다가 중국에 의존하지 않는 value chain을 완성하고 있는 기업들, 포스코 홀딩스 그룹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L&F도 역시 비슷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뭐 그런 어떤 측면들을 갖다가 좀 유심히 살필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런 기업들이 이제 앞으로는 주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L&F가 가장 큰 어떤 장점으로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원계 그 하이니켈 그 양극재를 만들기도 하지만 사실은 LFP 양극재를 갖다가 본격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capa를 지금 제일 먼저 만들고 있어요. 내년에 3만 톤, 내후년에 3만 톤, 총 6만 톤 규모로 지금 건설 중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 양극재 회사들 중에서는 LFP 양극재를 갖다가 최초로 양산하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LFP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중국 기업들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비중국 기업들 가운데서 처음이에요. 이게 파일럿 라인들은 갖고 있어요. LFP 양극재에 대해서. 가령 LG화학도 파일럿 라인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도 한 4,000톤 규모로 LFP 파일럿 라인을 갖고 있는데 이걸 본격적으로 양산한다는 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LFP 양극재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기존의 북미 지역 같은 데서는 그 중국산을 들여다 썼는데 중국산을 더 이상 못 쓰니까. 그래서 이제 LNF 양극재에 대한 어떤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LFP 양극재에 대한. 이렇게 봐야 되겠죠. 탈중국 공급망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미국의 그 배터리를 팔기 위해서는 그게 전기차 배터리가 됐든 ESS 배터리가 됐든요. 그 중국 거를 써가지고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의미가 없어요. 여러 가지 제약을 너무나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산 그 전구체, 양극재, 음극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전구체도 국내에서 만들고, 그 다음에 양극재도 국내에서 만들고, 음극재도 국내에서 만들고 하는 기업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제 음극재 같은 경우가 사실 중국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얼마 전에 포스코 퓨처엠이 6,700억 테슬라한테 음극재, 그 천연흑연 음극재 수주를 받았잖아요. 이게 놀라운 이유가 뭐냐면은 기존의 천연흑연 음극재는 1위부터 10위까지 글로벌 1위부터 10위까지가 다 중국 업체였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는 흑연 음극재를 만들기 위해서는 흑연 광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포스코 그룹에서 이제 모잠비크하고 탄자니아에 흑연 광산 인수를 추진합니다. 흑연만 들여가지고는 또 안 돼요. 천연 흑연 자체는 탄소 등 이 불순물이 너무 많잖아요. 그 순금을 생각하시면 돼요. 99.999%를 순금이라고 하잖아요. 흑연 자체의 순도를 그 정도까지 높여야 돼요. 이 높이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중간적으로 그걸 갖다가 구형 흑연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동그란 흑연 덩어리, 완전히 그 순수 흑연 덩어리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걸 갖다가 우리나라가 못했어요. 근데 포스코 퓨처엠에서 그걸 갖다가 만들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직접. 국산화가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시점이 27년부터거든요. 그 테슬라가 그 포스코 퓨처엠의 발주를 낸 게 27년 10월부터 공급 계약이에요. 궁극적으로는 배터리 소재 자체를 갖다가 공급망을 탈중국해야 되겠다는 미국의 어떤 의지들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하라는 거고, 우리나라 그 소재사한테 주문을 넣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재 업체들이 국산화만 정확하게 이루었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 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좋을 때는 저는 뭐 2차 전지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얘기를 안 했는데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고 굉장히 힘들 때 저는 2차 전지 얘기만 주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2차 전지라는 거는 우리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중국을 갖다가 배제했을 때 대체자가 없는 그 산업이 몇 개 있죠. 첫 번째가 반도체. 중국을 배제하면 조선도 경쟁력이 있겠죠. 그 다음에 바로 배터리예요.
중국을 배제한 배터리를 만드는 국가는 현재로서는 한국, 일본이 대표적이잖아요. 그중에 엄청나게 어떤 적자를 무릅쓰면서 지난 몇 년 동안 capa를 갖다가 엄청나게 늘려온 나라가 한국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실적은 굉장히 안 좋죠. 그렇지만 주가라는 거는 저는 항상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주가라는 거는 실적과 성장성의 함수다. 그러니까 지금 실적은 비록 형편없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성장성이 별로 없으면 그거는 버려야 되는 거죠. 당연히. 그런 주식을 왜 갖고 있어요? 근데 지금 실적은 좀 안 좋지만은 성장성이 어마무시하다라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 그 주식은 언젠가는 그 엄청난 valuation을 갖다가 충분히 정당화시킬 수 있을 정도로 주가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럼 성장성, 너는 뭘로 자꾸 성장성을 얘기하냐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기존에 EV 시장이 국가됐던 시장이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ESS 시장이 본격적으로 붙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플러스 뭐가 붙을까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점점점 내년부터 개화하면서 붙기 시작했죠. 그럼 거기에 배터리들 들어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테슬라가 사이버캡을 본격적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게 200만 대예요, 200만 대. 근데 거기에는 뭔 배터리가 들어가냐? 4680 배터리들이 들어갈 거고. 그럼 4680 배터리 지금 만드는 나라가 어디야? 기술 표준을 갖고 있는 나라가 어디냐 이거예요. 미래 산업의 두뇌는 반도체지만 그 심장은 배터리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뭘로 할 거예요? 완전히 혁신적인 기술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배터리가 심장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물리적 AI의 심장 자체도 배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배터리 시장 자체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시장을 기술을 갖다가 가장 선도해 나가고 있는 나라는 한국 배터리 업체들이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그렇게 고통스러운 시간의 대가는 언젠가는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특정 주식을 뭐 사라 안 하는 말을 잘 안 하는데 이렇게 간접적으로 돌려 얘기할게요. value chain 자체를 완성한 그룹이 있어요. 그 다음에 원가 경쟁력이 앞으로 좋아질 기업, 그 다음에 앞으로 수주 가능성이 높아질 기업. 그러면 뭐 2차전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알 거예요. 에코프로 그룹이 헝가리 공장을 갖다가 준공을 했죠. 그리고 내년 4월에 가동을 한다라고 해요. 지금 유럽에서는 유럽 역내 생산을 굉장히 강조를 해요. 그 심지어는 뭐 CRMA 핵심 원자재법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전기차의 원자재의 몇 퍼센트는 유럽 역내에 생산된 거를 쓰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핵심 원자재법의 골자예요. 그러면 현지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어드밴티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탄소 발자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역내 생산을 하게 되면 탄소 발자국이 줄어들 테니까 그런 어떤 규제에서 가장 자유로울 수가 있겠죠. 현재 진출해 있는. 그러니까 한국 기업으로서는 최초로 유럽 역내의 공장을 오픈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 헝가리에는 그 삼성의 SDI가 있고요. SK온이 있어요. 우리나라 기업으로는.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양극재를 갖다가 기존에 삼성의 SDI라든지 SK온에 공급을 해왔잖아요. 거기서 수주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고, 가장 눈여겨보는 건 뭐냐면은 3km 내에 CATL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세계 최초의 배터리 회사. 그 최대의 배터리 회사의 총 capa가 얼마냐? 100기가와트아워예요. 에코프로하고 그 CATL 공장하고 3km 내에 있어요. 가령 지금 CATL 같은 경우에는 전구체는 자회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조달을 했는데 양극재는 롱바이라는 회사한테, 양극재 회사한테 전량 공급을, 대량 공급을 받았거든요. 그 CATL이 유럽에 이제 생산을 본격화하게 되면은 중국에서 실어와서 양극재를 갖다가 채우기에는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던 CRMA라든지 유럽 현지에서 조달해야 될 필요성이 점점 좀 많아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롱바이에서 그 조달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다른 공급처를 찾아야 된다. 두 번째로는 CATL은 중간급까지 성능의 3원계 배터리는 어느 정도 만들어요. 근데 고성능의 배터리는 못 만들거든요. 기술적인 한계가 있어서 아직까지 잘 만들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뭐예요? 고성능의 양극재가 아까 필요하다라고 그랬죠. 그 고성능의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가 어디예요? 에코프로비엠이죠. 그 신왕다라는 배터리 기업이 있어요. 그러니까 독일에서 우리나라 LG엔솔이 소송을 해서 이겼어요. 그래서 다 폐기해야 돼요, 거기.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하게 되면 CATL은 양극재를 가령 어디서 조달을 할까? 현재로서는 에코프로가 지금 헝가리에 지은 내년 4월에 양산 예정인 그쪽에서 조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만약에 그런 소식이 터진다라고 한다면은 에코프로비엠 입장에서는 엄청난 수주를 받는 거고요. 뭐 한참 저점에 비해서는 2배 정도 올랐다가 지금 조정을 받는 거니까 그 조정받았던 주가들이 다시 튈 수 있는 어떤 강한 모티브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코인 투자 리치캠프 월간 코인과 함께하세요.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심층 분석, 거시경제 분석부터 on-chain 데이터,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까지 강흥보 대표의 월간 코인 매월 리치캠프에서 정기 발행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 최강천 본부장, 염정이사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